안녕하십니까? 쉽게 배우는 풍선 파티풍선 교실의 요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킹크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풍선을 적당히 불어주시고요. 이렇게 풍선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 정도 남았죠? 꼬리 부분을 충분히 남기시면 좋습니다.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 방울보다 세 배 정도 큰 방울을 만들어 줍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죠? 핀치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적당한 크기의 방울 하나 만들고요. 핀치 만들어 주시고요. 킹크랩을 보면 이 부분이 얇죠? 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고요. 같은 방법으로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앞발 두 개를 만들었고요. 연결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 부분은 가슴을 표현할 겁니다. 적당한 크기로 방울을 만들어줍니다. 두 개만 있죠? 방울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 이 부분은 공기를 빼고 통과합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죠? 남은 부분을 이용해서 배를 표현하겠습니다. 방울이 너무 크면 부자연스럽죠? 적당한 크기로 만듭니다. 풍선 하나를 이용해서 방울 두 개를 엮어서 다시 돌아옵니다. 공기 없이 가죠? 공기를 빼고 갑니다.
돌아가는 현상이 없어졌죠? 이 방법으로 두 개를 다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만들었고요. 나머지 부분을 이용해서 꼬리를 표현하겠습니다. 접어꼬기를 해주시고요. 너무 크면 부자연스럽죠? 적당한 크기로 해줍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죠? 핀치를 하나 만들어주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핀치를 만들었고요. 나머지는 제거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죠? 여기에서 마무리를 해도 되고요. 저는 눈과 더듬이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풍선을 준비했고요. 눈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더듬이도 연결하겠습니다. 눈을 표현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눈을 표현해 봤고요. 귀엽죠? 친구를 소개시켜 줄까요? 친구가 멋지네요. 잘 어울리죠? 지금까지 파티풍선 교실의 요강이었습니다.